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유진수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경제 위기 속에서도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면서 도내 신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규모 식품 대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 김영재 이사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정신없이 바쁘실 텐데 또 이렇게 찾아주셨습니다.
네.
어, 이름이 참 명칭이 길어요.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 네, 어떻게 줄여서 <laughs> 얘기해야 됩니까, 여기는?
보통 약자로 식품진흥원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왜 이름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아, 처음에 이천십일 년에 만들어질 때는 국가식품클러스터 지원센터라고 출범을 했는데요.
음, 그랬었죠. 네.
이천십구 년에 공공기관으로 지정이 됐고요. 어, 이천이십 년에는 식품산업진흥법에 따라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으로 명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요 사이, 어, 이 관련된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게, 저도 이제 기억나는 게, 요게 이제 입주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게 생긴 지가 한 십 년 됐잖아요.
네, 이천십일 년에 설립이 됐고요.
아,
이천십칠 년부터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예.
최초로 하림이 분양을 했고요.
음,
어, 지금은 입주기업협의회장, 어, 안진영 씨가 이끌고 있는데요. 어, 그, 그 씨엔씨 커피를 포함하여 백십 개 기업이 분양을 받았습니다.
음, 음. 이렇게 식품 관련해서 대단지로 조성을 한 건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최초잖아요.
네, 식품 전문 산업단지, 그것도 국가식품 전문 산업단지는 최초이고요.
네. 음,
앞으로도, 어, 더 이상 만들어지기는 어려운데, 다만, 아, 저희 식품산업단지 확장을 위해서 이 단계가, 어, 얼마 후에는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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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제 이사장님으로 오신 지는 한 육 개월 접어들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네, 딱 육 개월 되었습니다.
네, 와보시니까, 어, 첫 인상은 어땠어요?
아, 광활한 이 벌판에 언제, 어, 대부분 우리 그 입주기업으로 채울까라는 고민도 했고요.
음,
또 글로벌존, 외투 기업존 이런 데는 다 비어 있는데 언제 채울까 좀 한, 한숨을 쉬었습니다.
음, 음. 여전히 채울 곳들이 많군요.
네, 아직도 많이 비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식품만 놓고 보면, 어, 이 시장 규모가 엄청나다면서요. 지금 저도 가끔 이제 어떤 뭐 간편식이라든지, 어, 밀키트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자주 먹곤 하는데, 이 시장이 갈수록 다양해지고 또 그 소비자들의 맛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건강까지. 어떻습니까? 이 시장 무궁무진하다고 전해 들었는데.
네, 가정 간편식 규모로 보면은 에이티 농수산식품유통공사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 한 사십 조에 이른다고 합니다.
음.
매년 십 퍼센트 성장하고 있고요.
아. 네.
가정 간편식을 보니까 예전에는 뭐 삼 분 카레, 삼 분 짜장, 뭐 무슨 즉석밥 이런 것밖에 없었죠.
음, 음. 네.
어, 지금은 밀키트 형태로 소스를 포함해서 뭐 낙지볶음, 무슨 국밥, 무슨 스테이크.
어. 어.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맛있어요. <laughs> 먹어보면.
어, 지금은 엄청나게 성장을 해서, 어, 집에서, 어, 대부분 그거, 어, 그 가정 간편식으로, 어, 드시겠다는 사람이 많아서 가정주부들도 좀 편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앞서 제가 여는 말에도 신성장 동력이다라고 하는 게 맞아떨어지네요. 익산이 제대로 된 걸 잡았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신성장 동력으로서 식품산업은 무궁무진합니다.
네.
어, 저희가 통계를 백 퍼센트 잡지는 못하겠지만은, 어, 이백조 이상의, 어, 식품산업에 앞으로 무궁무진한 시장이 열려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려면 이제 탄력을 받기 위해서는 이 관련된 제대로 된 뭐 대기업도 좋고 이런 회사들이 이제 둥지를 틀어야 되는데 지금 한 아직은 팔십 퍼센트가 안 되죠. 칠십 몇 퍼센트가 입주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육십구 퍼센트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음. 예.
그 이유는 외투존이라든지 임대존이라든지,
음, 외투조는 외국인 투자 말하는 건가요?
네, 외국인 투자존이라든지 임대기업존이라든지 이런 데는 일-, 기업들이 선호하지 않아서, 어, 그리고 또 연구부지가 있는데 거기에도 하나도 안 들어와 있습니다.
예. 네. 음. 음. 음.
아, 그래서 지금 육십구 퍼센트를, 어, 분양했다고 그러는데요.
예.
어, 이제는 부지가 없습니다. 작은 부지 몇 개 남았고요.
어.
어, 그래서, 어, 이 단계 사업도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 단계 사업을 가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뭐 대선 주자들 좀 만나서 어떤 대선 공약으로 좀 넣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그렇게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미 저, 이미 정세균 후보께서는, 어, 이미, 어, 익산에, 어, 푸드파크와 이 단계 사업을 하겠다라고 이미 공표하신 바 있고요.
예. 음.
어, 이재명 후보도 아마 그런 쪽으로 후-, 공약을 다듬고 있고 이낙연 후보도 그렇게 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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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그러면 기업들이 내려오기 위해서, 큰 기업들이 좀 내려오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우선시 해줘야만이 그분들이 마음이 움직일까요?
어, 제가 천일식품을 최근에, 어, 유치를 했는데 그 천일식품 대표가 계속 삼 년 동안 갈까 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최근에 두세 번을 방문해서 선배님 이제 오십시오.
음. 네.
마지막 기회입니다.
음.
그랬더니 여러 가지 가능성을 타진해 보시고 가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음. 음. 네.
그 이유가 뭡니까? 저도 물어봤죠.
음.
원료 중개 공급센터, 내 냉장고처럼 쓰고 싶네. 그게 좋아.
음. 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
아, 물론 이제, 어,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서 오 년간 법인세가, 어, 면제되거나 감면되기 때문에 그 특혜도 있고요.
음.
또 전라북도와, 아, 익산시가 투자 보조금을 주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다른 데 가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어, 상황이죠.
음.
근데 앞으로는, 어, 그 지금 규제가 되고 있는 게 농공단지는 규제가 많지 않습니다.
네.
익산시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죠. 근데 국가산업단지는 그 법에 의해서 제한되는 게 많습니다.
음.
여기 식음료 제조업이다. 예를 든다면 식음료 제조만 해야지 혹시 뭐 소분을 해서 판매하거나, 음, 다른 데에서 만들어진 제품을 갖다가 여기에서 같이 만들어서 나가거나 이런 게 다 금지되어 있습니다.
예. 네네네네. 음. 음. 음.
자, 그 쌀을 가공해서 나오는 그 재료를 통해서 화장품을 만든다는 기업이 있는데
예.
안 된다.
음.
화장품은 안 된다.
음.
또 모 기업에서는 어, 육가공을 하기 때문에 어, 저 펫푸드를 좀 해보겠다.
음.
안 된다. 그건 식품이 아니지 않냐.
음.
그러한 제약 때문에 어, 대부분 들어오지 못하는 기업이 많습니다. 하림도 사실은 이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천십육 년에 분양받았지만 착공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어.
지금 저 물론 익산에 있지만 저희 단지에 못 들어오고 그러한 제약 때문에 외부에 그, 어, 공장을 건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우리 차지에 우리 정부가 아, 국가식품산업단지를 만든 목적이 뭔가 집적하고 뭔가 시너지 효과를 내라, 어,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그러면 규제를 완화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음. 예. 음. 네. 음.
옛날 법에 의해서 다 규제해 놓고 시너지를 내라.
음.
저는 그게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성한 지 십 년인데 이렇게 좀 터덕거리고 뭔가 열매를 확실하게 맺지 못한 게 규제가 스스로 발목을 잡은다는 말씀이시네요. 들어보니까.
음, 그렇습니다.
예.
공무원들은 규제를 위해서 태어나 있습니다.
음.
어, 농식품부는 우리 산단을 관리하는 책임자니까 법에 의해서 뭐가 돼 있으니까 너는 하지 마라, 뭐뭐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음. 음.
산업단지는 본래 산업부가 관리합니다.
음.
기본적으로 거기에서도 된다 안 된다 유권 해석을 하지요.
예. 음. 음.
이 산단을 조성한 사람은 국토부의 엘에이치입니다.
음.
엘에이치에서도 이건 된다 안 된다 해석하고, 어, 저희가 뭐 지원을 위해서 어, 어떻게 보면 생겨난 기관인데 거꾸로 그 정부 기관과 계속 그거 때문에 마찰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기업을 위해서 좀 더 규제 완화할까 해서 그런 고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아. 네. 음. 음. 어쨌든 공무원에 대한 불만도 살짝 내비치신 것 같고.
공무원에 대한 불만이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laughs> 네. 예, 예.
제도가 그렇게 되어 있다.
제도가 알겠.
그러니까 정부가 정말 이 그 식품 전문 산업단지를 만들었으면 그에 따라서 규제도 대폭 완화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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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미국 한 삼십 년 살다 오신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미국 공무원에 비해서 한국 공무원이 정말 뭐 일처리도 빠르고 우수하다 하는데 또 한국에 살고 있는 분들은 나름 그런 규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공무원에 대한 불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빨리빨리 문화에서 십 년 걸렸는데 아직도 이렇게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생각하면 사라져야 될 규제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말씀 들어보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빛을 봐야 되는데.
네, 네.
식품대전 얘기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주 팔 일, 구 일이니까 수목이네요.
네. 구월 팔, 구일 양일간에 진행됩니다.
네, 익산역 보니까 이제 홍보 부스도 만들어 놓고 뭔가 좀 붐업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 식품대전이란 무엇인지.
네, 국가식품클러스터 식품대전이라고 익산역 앞에 홍보 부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음.
아, 제이티비와 같이 저희가 협력을 하고 있는데요.
음. 예.
거기에서 live commerce를 통해서 우리 그 일반 시민들이 지나가면서 뭐 하는가라는 호기심을 갖게 되고, 어, 그에 따라서 식품대전이 아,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어, 라는 그런 뭐 어떻게 보면은, 어, 임시 홍보 매장을 통한, 어, 홍보를 잠시 진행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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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산역에서 이제 쇼케이스를 하는 거죠. 소위 말해서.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비대면이어서 행사가 이렇게 진행되는 거죠.
네, 이번 식품대전은, 어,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참여하는 업체는 어느 정도나 됩니까? 이제 모두 다가 식품 관련 기업이겠지만.
저희 입주기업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하기 때문에, 어, 제가 듣기로는 한 백여, 백여 개 기업이 참여했다라고 듣고 있습니다.
음. 음. 어떤 제품들이 있어요?
어, 제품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오늘 가져온 제품이 이제 해당이 됩니까? 저희 테이블 위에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상표는 살짝 가려주시면 <laughs> 감-, 손으로 <laughs> 잡아주시고요.
네네네. 네. 어, 저희 입주기업인데요.
예. 네. 예.
한러 합작기업입니다.
어, 러시아하고요.
네네네.
네.
저 외투존에 있는데, 어, 콤부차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저 뭐 마셔봤습니다. 네.
네네네. 어, 홍차와 녹차, 아, 석류 맛도 있죠.
어, 석류도 좋던데요. 예, 예, 예.
어, 진저 레몬도 있고요.
어, 맞아요. 네.
네네네.
그게 그러면은 익산진흥원에 있는 기업이었습니까?
이, 네, 식품 클러스터에 저희 외투 기업으로 들어와서 한나 합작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네, 네.
저도 어, 하루에 한두 병은 꼭 마시고 있습니다.
음, 건강식품으로. 네.
네, 네, 네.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가 높아서요.
예.
여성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높은 것 같은데요.
어, 좋습니다. 예.
또 하나 소개할까요?
네. 뭐, 네, 탄산음료 같고요.
수박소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건강 탄산음료인데요.
네. 음.
고창 수박을 이용해서 예, 청량감을 높인 탄산음료인데요.
어. 네. 네.
어, 여름에 드셔보신 우리 기업에 오신 분들은 어, 엄청나게 어, 좋다라는 평가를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음. 음. 하나 정도만 더. 예. 그리고 요거는 지금 보니까 뭐 티백 형식의 뭐 같아요.
네, 커피입니다.
예. 네.
저희 씨엔씨 커피라는 곳인데요.
예.
어, 이 커피 회사는 우리 입주기업, 어, 그걸 뜯어야 되는데요.
아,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군요. 한 포 한 포씩.
네네네.
네.
입주기업 대표인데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뭐 손발이 닳도록 열심히 기업의 어려운 점을 저희한테 전달하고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예.
어, 세계 각국의 좋은 커피를 이렇게 네이밍을 해서 어, 판매하고 있는데 앞으로 좋은 뭐 판매 그 소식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많이
어. 네. 음. 맛과 향은 다 괜찮습니까, 그러면?
네, 괜찮습니다.
그게 기술인데.
어, 그러니까 이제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이번 식품 대전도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좋은 것들을 좀 우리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저희가 온라인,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 어, 하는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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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국가식품클러스터 식품대전을 인터넷 창에 검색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어, 팔 일, 구 일 양일간인데 그 사전에 이제 뭐 예약을 한다든지 하면 여기에 참여하는 뭐 상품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싸게 구매할 수도 있는가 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쿠팡과 우체국 쇼핑을 통해서 온라인 기획전을 하고 있는데 어, 그걸 통하면 저렴하게 어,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사장님의 역할이 오늘 얘기 나눠보면서 보니까, 음, 괜찮은 식품 기업들 유치해야 되고 영업이죠.
네.
그 다음에 들어와 있는 기업들도 만족시켜야 되잖아요. 이분들 이왕이면 판로 개척도 같이 해주면 좋아할 것 같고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두 가지 큰 역할이 있어 보이는데.
아, 올해 입주 기업은 어, 열여덟 개 기업을 유치를 해서 세 개 기업은 드랍이 됐는데 순증 어, 열다섯 개 기업을 저희가 유치를 했습니다.
예. 음. 오셔서 하신 거예요?
네, 그렇게 됐죠.
예. 인맥으로 하신 건가요?
아, 우리 직원들이 또 열심히 했고 저는 또 같이 참여를 해서 그 대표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저희한테 신뢰를 어, 갖게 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예. 네. 음. 음. 음.
어, 우리 그 입주 기업을 위해서 어, 저희가 항상 뭘 할까 그분들이 항상 오셔서 저희한테, 어, 문제가 있으면은 어, 저희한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문호를 개방하고 또 한 달에 한두 번씩 어, 입주자 대표 협의회를 통해서, 어, 또 식사도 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다만 최근에 또 네 명 제한을 하는 바람에
음. 네. 사 단계 또 올라가고.
못 만났습니다.
네.
최근에는 못 만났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들어와 있는 기업 가운데는 그 벤처 관련돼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청년들 incubating 창업 관련돼서 요즘 뭐 직업 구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런데 아이디어만 있으면 여기에서 도움을 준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저희는 어, 식품 벤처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사십여 개 기업이 입주해서, 어, 평당 만 원씩만 내면은 저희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시설 사용료, 장비 사용료 이것도, 어, 팔십 퍼센트 감면해 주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런데 그 이외에도 수백 개, 어, 청년들이 자기들도 좀 뭔가 하겠다, 어, 그 식품 벤처를 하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서, 어, 청년 식품 창업 랩이라고, 예, 저희가 공고를 해서 지금 오 년째 운영하고 있는데요.
음, 예, 음,
어, 지난 사 년을 보니까 칠십팔 개사가 저희 incubating을 해서, 어, 네, 사십팔 개사가 창업하거나 어, 사업화했습니다.
음, 어, 네, 어, 어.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
그 중에 제일 크게 성공한 곳도 그럼 여러 군데 있습니까? 우리가 알 만한?
어, 잘 알지는 못할 텐데요.
예, 네,
어, 그, 그 느타리 버섯이나 송이버섯을 재배하는 강진에 사는 청년이 있었는데, 어, 이, 이 친구가 좋은 제품만 납품이 되고 조금 흠이 있는 건 납품이 안 되네.
음, 어, 음, 음,
이거 버려야 된다는 것 때문에, 어, 저희 그 식품 벤처에 와서 그것을, 어, 청년 창업 랩에 와서 그거를 유통 방식으로 해서 가공해가지고 지금 아모자, 아마존에 납품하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십억 원 매출을 올렸다라고,
음, 음, 어, 와. 그러니까 여기서 창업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어, 저희가 다 도와준 거죠.
와.
만들어주고, 어, 한 건데 이겁니다.
네. 아, 이게 그거예요.
네, 버섯이나 감귤을 이용해서 한 건데 아마 버섯은 이거 같습니다.
어, 제주 감귤 이용해서. 네.
표고버섯 스낵인데, 예, 간식이나 뭐 일반인들의 뭐 맥주 안주에 좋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네. 어, 네.
매출 십억.
직접 농사 짓는 청년이 그럼 이걸, 아,
부모가 농사를 짓는데, 아, 그걸 버리기 아까워서 여기에서 상품화한 거죠. 네, 그거를 저희 식품 창업 랩이 기여를 한 겁니다.
네. 어, 이곳에 지금 식품기업들이 들어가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어, 시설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습니까? 뭐 비싼 기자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네네네.
네.
기업 지원 시설이라고 하는데요.
예.
처음에는 여섯 개로 출발을 했습니다.
음,
아, 어, 품질안전센터, 기능성 평가지원센터, 어, 식품패키징센터, 포장센터, 네네.
음. 음, 포장하는 거. 네네네네.
그 다음에 파일럿플랜트, 시제품 생산해 주는데, 어, 그 다음에 식품벤처센터, 그 다음에 우리 진흥원 여섯 개로 출발을 해서요.
어. 음. 음.
어, 최근에 들어선 거는 에이치엠알 기술지원센터, 가정 간편식 지원센터죠.
음. 음, 음.
어, 그거하고 소스산업화센터. 어, 소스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어, 그리고 원료 중개 공급센터.
음.
이거는 우리 지역에 있는 좋은 원재료를 받아서 저희가 냉장이나 냉동으로 보관하고 있다. 우리 식품기업에 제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마 농협과 아, 아, 협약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리고 그 기능성 원료들을 저희가 아, 연구하고 보관하기 위해서 기, 기능성 원료은행을 짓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것도 앞으로 기능성 식품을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또 기능성 제형센터, 그 다음에 청년식품창업Lab, 그 센터를 하나 만듭니다.
예. 음. 음.
지금은 센터가 없이 그 식품벤처센터에 지금 있는 데에 일부를 공간을 활용했는데 초대형으로 짓습니다.
음.
그래서 식-, 청년들이 식-, 식품 창업 랩을 쉽게 운영할 수 있도록 거기에 뭐 실험도 할 수 있고 시제품도 만들고 거기에서 창업도 할 수 있고 또 거기에서, 어, 기술 형태로서, 어, 삼 개월 동안 운영시켜서 이분들이, 어, 좀 뭔가 제품 생산에 몰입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지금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음, 아우, 좋습니다. 예. 그 아이디어만 있으면, 어, 먹을거리, 먹거리 시장이 엄청나기 때문에 스타트업 기업들은 사실 알앤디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좋은 시설, 뭐 패키징부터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이용할 수, 활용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어, 참 기대가 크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개인적인 질문도 좀 드리겠습니다. 육 개월 취임한 지 육 개월째 맞이하고 계시는데 그전에는 어떤 일 하시다가 오셨는지도 우리 익산 분들이나 아니면 전북도민들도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네.
예.
네, 국회에서, 어, 입법 활동을 지원했고요.
예.
에, 또 민주당 정책위원회, 어, 그다음에 청와대, 어, 대통령위원회, 네, 그 민주연구원, 어, 등에서 이제 정책 기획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음. 음. 어. 네.
어, 저희가, 어, 식품 산업에 종사하지는 않았지만, 어, 전체 식품, 어, 어, 식품이 아니라, 아, 전체 우리 국가 전체에 정책 기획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어, 저희가 식품 기업을 혹시, 어, 저희가 운영한다 하더라도 제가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만한, 어, 여러 가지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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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주로 집권 여당 쪽 일을 하셨기 때문에 중앙에서 이제 예산도 좀 많이 가져오셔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어, 이번에도 저희가 가장 관심 갖고 있는데, 아, 푸드파크를 좀 해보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 농식품부에서는 지금 좀 이르지 않느냐, 용역 평가 중에 있으니까 용역 결과가 나오면은 좀 그때 하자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어, 용역 결과가 지금 뭐 한 시월 정도는 중간 보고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저는, 어, 올해 어떻게든 기본 실시 설계비를 반영해볼까, 어, 농식품부, 기재부, 국회를 설득해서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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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고향도 정읍이시더라고요. 예.
네, 정읍에서 초중고를 나와서, 어,
어, 우리 지역 정서도 다 잘 알고 계실 거잖아요. 어쨌든.
네, 거기에 이제 농림고를 다닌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그 분야에 있어서는 조금 식품 분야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 농림축산 분야가 식품과 좀 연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가, 관계가 된다면, 예를 들, 든다면 저는 그것도 하나의 또, 어, 좋은 경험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음. 음. 예. 음. 음. 임기 이제 육 개월, 취임한 지 이제 육 개월 맞이하셨는데 빅픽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진흥원이라고 할게요. 워낙 기니까.
네네네.
음, 어떤 그림을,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지.
네, 저희가, 네네네.
이제는 탄력을 받아야 되잖아요. 예.
저희가, 어, 그 식품진흥원이, 어, 설립된 지 이제 십 년이 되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어, 십 년의 미래사업 혁신 방향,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해서, 어, 발표한 게 있는데요.
음.
어, 첫째는, 어, 지-, 지금 현재 고령 친화식품이라든지 바이오 기능성 식품이라든지, 음, 가정 간편식이라든지 앞으로 대세가 이런 쪽으로 가니까 이런 미래, 어, 유망식품을 더 적극 육성해야 되겠다 하는 거고요.
음. 네. 음.
어, 저희가, 어, 두 번째로 착안한 거는, 어, 앞으로 smart factory, smart 해썹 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친환경적으로, 어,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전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음. 음. 네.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어, 우리 식품진흥원이 가진 여러 가지 기술이나 인프라, 노하우가 많습니다.
음. 음.
이거를, 어, 산업계, 학계와 연계해서 저희가 집적을 해서, 어, 식품의 공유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음. 음. 네덜란드 가보니까 네덜란드 그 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산학연이 식품 강국이잖아요.
네.
농식품 강국인데 그런 모델이 우리 지역을 벤치마킹해서 네덜란드처럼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네덜, 네덜란드의 막 블로겐 대학 주변으로 해서, 어, 바기닝인가요?
네네네. 와게닝엔. 예. 예, 예.
어, 그 주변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어, 그 식품 관련 시설들이 다 집적되고 거기에 대학 연구소도 또 들어오고 해서 네네네.
음. 네. 음, 산학연이 잘 돼 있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는 이제 그것도 좋은데 이탈리아 식품 푸드 파크가 있는데 피코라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어, 이게 아마 블로겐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음.
어, 그게 아마 그 시-, 식품 생산자와 소비자가 어우러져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어,
음.
저기 체험하고 식품 체험하고 먹어보고 관광하고 쇼핑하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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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차 산업이죠. 네.
육차 산업으로서 발전시킨다면 어, 우리 저 식품 기업들도 여러 가지 경제 효과를 누리고 우리 지역 경제에도 그만한 낙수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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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오늘 김영재 이사장님과 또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는데 마지막은 그래도 홍보하고 들어가셔야죠. 팔 일과 구 일 식품대전. 우리 또 익산 시민들, 전북 도민들이 좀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는데 카메라 보시면서 예, 홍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저희 식품 대전이 구월 팔일과 구월 구일 양일간에 열립니다. 어, 그동안에 우리 식품 기업들이 준비한 제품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어, 국민 여러분께 홍보될 예정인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또 준비했다고 하니까 어쨌든 뭐 식품 대전 성황리에 잘 행사 끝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새로운 달 또 구월이 시작됐습니다. 아, 순 우리말로 어, 열매의 달이라고 합니다. 좋은 기운의 열매 가득 맺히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